자, 감스 방송 대사 맞히기. 지금부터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감스 방송 좀 보신 분들은 아마 좀 재밌게 좀 보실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자, let's go.
감스트, 김인직, 나 너 너무 좋아해. 여자친구랑 헤어지면 안 돼? 우리 같은 조대끼리 잘 만나보자. 응?
아니, 뭐라 그랬지?
야, 빨리 자, 술 취했으니까. 야, 끊겠습니다.
야, 이제 뭐라 그랬냐? 뚠 뚜둔 뚠. 자, 다시 한번 들어오겠습니다. 잠시만요.
감스트, 김인직, 나 너 너무 좋아해. 여자친구랑 헤어지면 안 돼? 우리 같은 조대끼리 잘 만나보자. 응?
야.
김인직, 사랑해. 우리 결혼해.
아, 이거였구나, 이거.
야, 빨리 자, 술 취했으니까. 야, 끊겠습니다.
아, 이거였어. 아, 아니, 다 알고 있네, 이거를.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야, 이거 어떻게 알았냐? 아니, 뭐 채팅창에 뭐라 나왔냐면, 본방에 결혼하자, 이렇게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된다고 좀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아 진짜 공룡 어디 갔어? 도망간 거 아니야? 아니야, 좀만 더 찾아보자.
아, 이거 그거잖아. 재영이 형이 죽었잖아. 이거 그거잖아요. 예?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진짜 공룡 어디 갔어? 도망간 거 아니야? 아니야, 좀만 더 찾아보자.
자, 좀 처음에 좀 쉽구만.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감스 방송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이거잖아, 이거.
아 진짜 공룡 어디 갔어? 도망간 거 아니야? 아니야, 좀만 더 찾아보자. 재영이 형 죽었잖아.
아, 오셨습니다. 자, 일단 재영이 형이 죽었잖아. 사실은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돼요. 이것도 레전드, 이게 왜 레전드 영상을 뽑히냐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이 영상은 그때 이제 당시 그 25,000명 찍었어요, 진짜로. 그래서 아, 정말 그 이게 좀 10분짜리 영상이었는데 13분인가 기거든요. 그래서 한 7분만 더 있었어도 3만 명 찍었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좀 아쉽죠, 사실은. 그리고 이제 사실 왜 레전드 영상으로 만드셨는지 제 예상해보면 이게 우리가 진짜 힘들었어. 왜냐면 공룡 빌리는데 그때 내가 알기로는 몇백만 원 써가지고 한 100만 원 이상 써서 공룡 그 탈 빌리는 데만, 그리고 노공만이 그걸 8시간 동안 계속 이렇게 쓰고 다녀서 아마 이제 그것 때문에 좀 레전드 영상으로 좀 넣지 않았나 그런 좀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좀 가볼게요.
이제 약간 돼지 BJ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꿀꿀이 BJ들이랑 이제 그러니까요.
약간 봉준, 약간.
계속 비교해가지고 너무 비교해가지고 화가 나니까 그것만 아니면 돼요.
엄상용 씨, 엄상용 씨. 이미 채팅창에서 무승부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무승부.
아, 그럼
네? 아, 왜 그래?
아, 이거 아니야? 그럼 만져보실래요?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아니, 왜냐면 거침없어 양팡. 그럼 비벼보시던가 그거라고. 아, 죄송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 아니 근데 그래요? 잠시만요.
이제 약간 돼지 BJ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꿀꿀이 BJ들이랑 이제 그러니까요.
약간 봉준, 약간.
계속 비교해가지고 너무 비교해가지고 화가 나니까
엄상용 씨, 엄상용 씨. 이미
아, 이게 그거네.
그것만 아니면 돼요.
채팅창에서 무승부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무승부.
아, 그럼
네? 아, 왜 그래?
그러니까 이게 뚱뚱한 사람들은 가끔씩 이게 그 튀어나오잖아요. 뭐라 비벼 보시던가라고? 자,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가 나니까 그것만 아니면 돼요.
이미 채팅창에서 무승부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무승부.
아, 그럼 비벼보시던가요?
네? 아, 왜 그래?
야, 이거 어떻게 다 하냐?
미쳤어, 진짜로.
야, 맞네. 그럼 비벼 보시던가. 야, 이거 어떻게 다 하냐? 아니, 그래도 감스방송 빠짐없이 계속 보내요, 여러분들. 예. 야, 참 이때도 시청자가 잘 나왔어요. 몇 명, 그때 저도 3만 명 넘었네. 야, 이때 몇 명 나왔지? 저도 잘 나오고, 양팡씨도, 양팡씨 방송을 켰을 때도 2만 명 넘게 나오고 해서, 정말 또 진짜, 그렇지. 2만 5천 나오고 저도 잘 나와서, 그래서 저도 진짜 좀 성공한 방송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제 양팡씨랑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많이 봤겠죠. 뭐 제가 잘한 게 아니라 레전드였지. 이때 나도 진짜 재밌었어 진짜로. 왜냐면 여성 BJ가 이만큼 이렇게 뽑아낼 수 있는 이런 그런 뭔가 판타지적인 느낌이 있구나. 그래서 나도 많이 배웠던 것 같아, 방송을 하면서도. 예. 내 거도 3만 찍었다고? 아, 진짜로? 하여튼 좀 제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여성 BJ랑 두 번째 합방했잖아. 피파 BJ 분들 제외하고 좀 보라로 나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봐봐, 이게 대여가 안 된다니까? 먹어봤으니까. 막 이렇게 세는데? 뭘 먹기 싫어? 그럼 먹지 마, 이것도.
싫은데 이건 먹을 건데?
어? 너는 뭐야, 갑자기 와서 돼지 새끼야 콜라를 가져가고. 그래.
자, 오늘 첫 끼 먹는데 방해하면.
알았어.
야, 이거 뭐라 그랬지 이거? 뭐라고? 뭐라고? 다시 한번 보자. 뭐라고?
봐봐, 이게 대여가 안 된다니까? 먹어봤으니까. 막 이렇게 세는데? 뭘 먹기 싫어? 그럼 먹지 마, 이것도.
싫은데 이건 먹을 건데?
어? 너는 뭐야, 갑자기 와서 돼지 새끼야 콜라를 가져가고. 그래.
자, 오늘 첫 끼 먹는데 방해하면.
알았어.
죽여버릴 거라고요? 오늘 자, 이제 첫 끼 먹는데 방해하면 뭐라고? 다시 한번 답변 한번 보겠습니다. 정답.
봐봐, 이게 대여가 안 된다니까? 먹어봤으니까. 막 이렇게 세는데? 뭘 먹기 싫어? 그럼 먹지 마, 이것도.
싫은데 이건 먹을 건데?
어? 너는 뭐야, 갑자기 와서 돼지 새끼 콜라를 가져가고 그래.
자, 오늘 첫 끼 먹는데 방해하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 조용히 해.
알았어. 자, 얘는 진짜 말했어.
이 새끼 보소 진짜.
왜냐면
아니 진짜로 이때가 아니 나 저 재밌었어요. 왜냐면 사실 이제 진짜 그 웨이지레시 하면서 저도 이제 3만 명 찍고 사실 이제 뭐 챗박이 분들도 많이 들어오셨겠죠. 너무 감사했고 사실은 진짜로 이게 하면서 뭐 레전드였지. 이게 5월 며칠인가. 그렇죠. 5월 3일이네. 이때 이제 내가 한참 바람의 나라 할 때인데 이 5월에 이제 황금주는 보라를 좀 많이 할 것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5월 3일 날 이제 웨이지레시랑 아까 이제 전에 5월 8일 날 양팡씨랑 했는데 이때도 좀 재밌었던 것 같아. 나도 개인적으로 많이 좀 배웠어요, 진짜로. 예. 근데 흉가만 안 갔어도 시청자가 계속 유지했을 텐데 좀 아쉽네요. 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뭐냐 이거.
손가락! 선인장! 선인장 아니야? 엄지 아니라 이거 중지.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뭐라고? 엄지 아니라 설마 내가 아니 설마 <laughs> 여러분들 아니 설마 그 말을 했을까? 잠시만요.
이거 뭐야?
설마 내가 그 아니
손가락! 선인장! 선인장 아니야?
근데 이 형님 진짜 잘 만든다.
엄지 아니라 이거 중지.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아 이제 창현이도 왔네. 자 일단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손가락! 선인장! 선인장 아니야? 엄지 아니라 이거 중지, 좌지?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coughs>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진짜로. 잘못 말했어. 아니 왜냐면 왜 그렇게 말했냐면 그러니까 이게 왼손이라 생각해서 저는 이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좌측에 있다 그래가지고 좌지라고 얘기했는데 이걸 이제 너무 세게 하다 보니까 마치 이제 그거랑 빗대어져서. 근데 사실 뭐 이런 발언은 뭐 제가 좌지라 했잖아요. 예. 야 이거 존나 꿀잼이네.
자, 얘기 좀 해봐, 얘기 좀 해봐.
예.
자, 박효신 썰.
그러니까 같은 생활관 쓴 건 아닌데 제가 그 같은 기수였어요, 기수.
어, 동기.
근데 우선 연예인이잖아요.
오.
이렇게 쳐다봤죠. 이러면서 쳐다봤어요.
어?
왜요, 형님? 왜요, 형님?
박효신 비야.
아니 뭐라고? 이 뭘까요? 이때 레전드였어. 왜냐면 이때 시청자 26,000명 썰로만 기가 막혔지. 이때 방학 때인데
자, 얘기 좀 해봐, 얘기 좀 해봐.
예.
자, 박효신 썰.
2분만에 대사를 맞추는데 2분만?
같은 생활관 쓴 건 아닌데 제가 그 같은 기수였어요, 기수.
어, 동기.
근데 우선 연예인이잖아요.
오.
이렇게 쳐다봤죠.
이러면서 쳐다봤어요.
미친놈 존나 잘생겨라고? 아니 근데 여기만 이렇게 욕을 자주 하는 타입은 아닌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왜요?
자,
얘기 좀 해봐, 얘기 좀 해봐.
예.
자, 박효신 썰.
그러니까 같은 생활관 쓴 건 아닌데 제가 그 같은 기수였어요.
아 이거 어떻게 알았냐?
기수. 근데 그 우선 연예인이잖아요.
동기.
오.
이렇게 쳐다봤죠. 아, 이 새끼 존나 미친놈 잘생겼네 이러면서 쳐다봤어요.
아니 근데 보통 원래 이 새끼 미친놈, 이 새끼 미친놈 진짜 잘생겼는데 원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왜요?
이 새끼 진짜 미친놈 잘생겼는데, 야 보통 이렇게 말 안 하지 않냐? 자 일단 알겠습니다. 예, 일단 입모양이 보인다고 하는데, 자 일단은 계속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 이때가 진짜 재밌었어. 나도 하면서 진짜 시청자도 잘 나오고, 예, 2탄 한번 해야 되는데 뭐 그렇습니다. 자,
나 그리고 나 방송 꼭 피파 좀 알려줘. 나 이번에 챔피언십 나갈 거야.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자, 뭐라고? 아 이거 얼마 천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얼마 천 아니냐?
나 그리고 나 방송 꼭 피파 좀 알려줘. 나 이번에 챔피언십 나갈 거야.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아 이거 뭐야 지금 이게? 압료라고 있다고? 압료 있다고? 한번 정답 한번 봐보겠습니다.
나 그리고 나 방송 꼭 피파 좀 알려줘. 나 이번에 챔피언십 나갈 거야.
아, 이 새끼 말 존나 싸가지 없어 했네 진짜 씨.
병원 간다고?
어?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아, 말을 이딴 식으로 하냐 이 미친 새끼 이거 진짜로. 어? 떨어졌으면 좋겠네. 어? 뭘 병원 가긴 뭘 병원 가 새끼야. 어? 아니 이거 사람 이거 그 피파 이때가 뭐였냐면 그 정재영이 방송 끝나고 놀러 온 날이야. 내가 이제 400억 프랑스 그 젊은 선수들 맞추고 있었는데 정재영이 내려온 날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내가 쓰는 것보다 정재영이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정재영한테 한번 써봐라 이렇게 했을 때거든요. 와, 이거 사람 열받게 해버리네 진짜로. 자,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야, 맨만기야, 너 가지고 싶은 거 얘기했으면 말해. 왜냐면 너 솔직히 형이 보기에 너무 매니저도 열심히 해주고 네 시간도 버려가면서 해. 사고 싶은 거 사. 담배 한 보루나 사주십시오. 아니 왜? 너무 비관적이야. 아니 왜 그래 진짜로.
뭐라고? 야, 맨만기 네가 알겠냐? 아니 뭐 이거 뭐지 이거?
야, 맨만기야, 너 가지고 싶은 거 얘기했으면 말해. 왜냐면 너 솔직히 형이 보기에 너무 매니저도 열심히 해주고 네 시간도 버려가면서 해. 사고 싶은 거 사. 담배 한 보루나 사주십시오. 아니 왜? 너무 비관적이야.
아, 이거 알겠다. 이거 그거구만.
아니 왜 그래 진짜로.
예, 그냥 피고 그냥 뒤질랍니다. 씨발 이거 같은데 맞죠 여러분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야, 맨만기야, 너 가지고 싶은 거 얘기했으면 말해. 왜냐면 너 솔직히 형이 보기에 너무 매니저도 열심히 해주고 네 시간도 버려가면서 해. 사고 싶은 거 사. 담배 한 보루나 사주십시오. 아니 왜? 피고 뒤질랍니다. 족같은 세상. 너무 비관적이야. 아니 왜 그래 진짜로.
자, 피고 뒤질랍니다. 족같은 세상이었네요. 예. 아니, 맹망하게 사실 이런 말을 좀 많이 해. 왜냐면 가끔씩 보는 게 너무 비관적이야, 사실은. 너무 비관적이고, 그러니까 이제 뭐 좋은 말 해도 되는데, 씨발 족같은 세상 막 이런 말을 좀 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사실은 이런 거 좀 고쳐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 좀 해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가볼게요.
인직이 형 근데 신입 일비라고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야, 무시하지 말고 형이잖아. 그리고 숙이야, 일단은 내가 아까 말한 이유가 2패 좀 빨리 좀 따줘.
네. 네, 알겠습니다.
좀 빨리 좀 따주고. 아니 이게 뭐냐면 이게 사실 이제 그때 이제 그 농부님이라고 이제 그 농촌 BJ 계세요. 정말 열심히 하신 분 계신데 그때 이제 대표님이랑 같이 하는데 이제 제가 즉석에서 그 야자타임 제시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뭐라고? 야, 이거 어떻게 다 하냐? 아니 어떻게 다 알아 이거를?
인직이 형 근데 신입 일비라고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야, 무시하지 말고 형이잖아. 그리고 숙이야, 일단은 내가 아까 말한 이유가 2패 좀 빨리 좀 따줘.
네.
나 쭉쭉쭉 치고 올라가야지.
네.
좀 빨리 좀 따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아니 이걸 어떻게 다 알아? 이야, 이거 대박입니다. 자, 그 다음 한번 가볼게요. 자, 주문 좀 하겠습니다. Let's go! 참깨빵에 순쇄고기 패티장 치즈 피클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딴딴따란딴. 행사 종료됐어요? 아, 그래? <coughs> 뭐라고? 야, 다시 한번 보자. 이게 맥모닝송 이게 벌칙인데.
주문 좀 하겠습니다. Let's go! 참깨빵에 순쇄고기 패티장 치즈 피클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딴딴따란딴.
행사 종료됐어요? 아, 그래? 이게 아침에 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보세요. 주문 좀 하겠습니다. Let's go! 참깨빵에 순쇄고기 패티장 치즈 피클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딴딴따란딴. 행사 종료됐어요? 아, 그래? 그럼 맥 아침으로 주세요. 와, 아, 씨발 진짜. 자, 이때가 뭐였냐면 이거 내가 알기로는 이거 미션 때문에 갔어. 미션 때문에 가가지고 했는데 이때 이게 조회수가 좀 잘 나왔어. 이거 꿀잼이야. 왜냐면 이 안경 쓰고 해가지고 개꿀잼이었어요. 예. 자, 일단 맨만수 가고. 자,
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닭 날개 한 두 개인가 빼고 다 처먹었어요 진짜로. 그래도 갑자기 체한다고 막 이지랄하더니 갑자기 저녁에 또 파전 나오니까 오 파전! 오 파전! 손으로 집어먹다가 어?
야, 너 나와 있었던 일을 하나둘씩 다 기억하네.
어? 다 기억하는 이유가 세상 살면서 이렇게 뭐라고?
오, 인직이!
아우, 근데 족같다. 이 뭔가, 아우, 이씨. 존나 이 개 같은 거. 감자를 하지 말라고 내가 하지 말라 했잖아. 야, 강태! 야, 잘라! 족같지? 한번 당해봐. 나도 족같아. 너희도 족같은 거 당해봐. 야, 잘라! 감자란 새끼들 잘라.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닭 날개 한 두 개인가 빼고 다 처먹었어요, 진짜로. 그래놓고 갑자기 체한다고 막 이지랄하더니 갑자기 저녁에 또 파전 나오니까 오 파전! 오 파전! 손으로 집어먹다가 어?
야, 너 나와 있었던 일을 하나둘씩 다 기억하네.
어? 다 기억하는 이유가 세상 살면서 이렇게 뭐라고?
오, 인직이!
이렇게 사랑스러운 여자는 처음 봤다고요? 내가 아마 이랬을 것 같은데. 아우 씨발 이렇게 좆 같은 건 처음 봤다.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자, 정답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구나. 10대지는 처음 봤다. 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닭 날개 한 두 개인가 빼고 다 처먹었어요, 진짜로. 그래서 갑자기 체한다고 막 이지랄하더니 갑자기 저녁에 또 파전 나오니까 오 파전! 오 파전! 손으로 집어먹다가 어?
야, 너 나와 있었던 일을 하나둘씩 다 기억하네.
어? 다 기억하는 이유가 세상 살면서 이렇게 10대지는 처음 봐가지고.
오, 인직이!
아우, 맨만숙 씨발 진짜. 아, 오케이. 이것도 이때 이제 레전드 같은 게 뭐냐면 이때는 이제 사실 내가 낮방으로 10,000명 찍어본 게 딱 한 번 있었단 말이야. 그것도 이제 그 뭐 피파 구단가치 1등 순위 게임 못하면 삭발 이렇게 이제 어그로 끌어서 이제 낮에 10,000명 찍어봤는데 사실은 이제 그 금강연아 씨랑 이렇게 하면서 많이 금강연아 씨 빨 때문에 12,000명 찍어봤어요. 예, 너무 기분이 좋았죠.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발 한번 들어주시고요. 아, 돼지 넉 달아줘요. 야, 운동했었나? 괜찮은데? 야! 이 형님.
뭐라고? 이 형님 느껴 이거 아닌가? 뭐 감스님 이거 아닌가? 뭐라고? 꼭지 섰다 했다고? 그런 말을 했다고요? 아우 씨. 야, 설마.
자, 발 한번 들어주시고요. 아, 돼지 넉 달아줘요. 야, 운동했었나? 괜찮은데? 야! 이 형님 꼭지 섰어!
아, 살다 살다가 진짜로 아우. 아니 근데 나 깜짝 놀란 게 갑자기 내 몸을 씻겨줘가지고, 아니 저도 사실 당황했어요. 사실 뭐 제 몸을 갑자기 씻겨줘 버려가지고. 예. 아니 왜냐면 사실은 이때 그 저도 사실 그 제 몸을 만질 수 있는 사람이 딱 한 명 있어요. 감자. 근데 이제 갑자기 제 몸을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아, 내가 아마 진짜 꼭지가 아마 진짜 섰을 거야 아마 진짜로. 그래가지고 진짜 이런 드립을 쳤을 거야 아마 진짜로. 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아니 아마 진짜로 아마 진짜일 거예요. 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족같다 이때 진짜. 아.
고기 들라고!
이 곡만 보세요, 이 곡만. 이때 뭐냐면 공만이가 그게 사실 이때 이때 추천수 봐라 이거. 아, 기가 막히는데 추천 말 안 해도 잘 찍었는데.
고기 들라고!
거의 이때 나 뭔지 알겠다. 이거 그거야. 그러니까 박신양이 한 것처럼 아니 왜 뭐 말을 못해. 이거 그거야. 그거 맞죠 여러분들? 예, 왜 내 여자란 말을 못해. 그래서 뭐 카메라 보고 뭐 광고판이 되고 싶다 말을 못해 뭐 약간 그러거든요. 예. 자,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고기 들라고! 그냥 강간판이 멤버 되고 싶다고 말 왜 못해 왜?
여러분은 지금 돼지벽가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이때 이 곡만 진짜 어렵게 들어왔는데 아, 이 곡만 갑자기 간다니까 슬프네. 아, 자, 여기 이 곡만 왜냐면 공만이가 참 욕 많이 먹었거든요. 나오기만 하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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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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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랬거든요. 아, 좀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이제 공만이 간다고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좀 개인적으로 아쉽네요. 예, 너무 아쉽습니다 진짜로. 예, 좀 넘겨보겠습니다. 야, 이거는 아, 참
제가 대상 발표를 6번째 하는데 오늘이 제일 떨리는데요. 저희 판교에 슈퍼컴퓨터가 있는데 컴퓨터로도 계산이 안 된 것 같습니다. KT와 함께하는 2016 아프리카TV BJ 대상. 올해는 철구 보겸 감스트!
이거 그거 아니야. 자, 올해는 컴퓨터로도 나오지 못했는데 올해는 복수의 대상이네요. 사실 이제 이때 내가 기분이 어땠냐면 당연히 사실은 이제 뭐지 저는 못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진짜 철구는 무조건 받겠고 보견 형님이랑 같이 받겠구나. 복수의 대상이라니까. 나는 복수의 뜻이 여러 명이 복수잖아요. 그럼 그때 나는 빡대가리 복수가 저는 두 명이 복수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받겠구나 이 생각. 그래서 나 진짜 참 어떻게 이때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아, 진짜로 세상에서 못 느껴본 기분이었어요. 진짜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타비제이 비암 잘라라. 매니저들 뭐하냐? 잘라.
제가 대상 발표를 6번째 하는데 오늘이 제일 떨리는데요. 저희 판교에 슈퍼컴퓨터가 있는데 컴퓨터로도 계산이 안 된 것 같습니다. KT와 함께하는 2016 아프리카TV BJ 대상.
올해는 복수의 대상입니다.
아, 이때 진짜, 진짜 아직도 기억나. 이때 너무 기분 좋아서 진짜 진짜 좋았던. 이때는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감스 팬들이 정말 진짜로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로. 예. 지금은 안 감사한데 이때 너무 감사했죠. 왜냐면 이때는 좀 뭘만 해도 많이 봐주고 옛날에는 진짜 존망해도 많이 봐주고 이제 요즘 냉정해. 재미없어 안 봐버려. 아주 냉정한 사람들이야. 이때는 진짜 뭐만 해도 참, 아, 참 이때 무슨 참, 카트라이더에도 막 12,000명 오고 그랬는데 너무 개인적으로 아쉽네 진짜로. 예. 예, 끝났습니다. 이렇게 끝났는데 이게 좀 많이 만들다 보니까 원래는 20개 이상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를 저희가 나중에 좀 많이 해가지고 좀 2탄으로 제작해서 한번 해볼게요.